이렇게 문 앞에 이렇게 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오후 늦게 가긴 갔는데 이 사람들이 보고서에 쓴 걸 보니까 아침 9시부터 제가 있었던 걸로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아침 9시부터 있으면서 제가 통영경찰서 조사하는 곳에 이런 피켓을 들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피켓을 들고. 그게 명예훼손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간을 보니까 제가 9시에 여기 부산에서 통영까지 갈 수가 없거든요. 제 아침에 취침 시간이랑 거기 통영까지 가는 시간이랑 이렇게 볼 때, 부산에서 뭐 제가 이렇게 가게 되면, 이쪽에서 이동을 해서 가게 되면 한 3시간 반, 4시간을 잡아야 되거든요. 고속버스 2시간 이상 걸리고 또 내리고 차 기다리고 하는 시간, 이쪽에서 터미널까지 가는 시간, 그러면 한 4시간 잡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9시에 도착을 했다면 뭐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났겠죠. 그렇게 제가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제가 그때 부산에 있었습니다. 오전에. 그리고 거기에 카드 사용 내역도 있고, 거기 아무튼 뭐 누구랑 만나서 양해를 구하고 녹음했던 것도 있고, 그거 다 확인이 됩니다. 제가 부산에 있었는데 통영경찰서에서 그날 뭐 이런 피켓을 들고 시위를 했다고 증거를 갖다가 이렇게 수사 보고서랑 이런 증거들을 해서 <laughs> 증거 목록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를 고소한 거예요. 아마 그때까지 그렇게 체포하고 기소하고 그러면 겁을 먹고 싹싹 빌고 합의금을 주고 그 돈을 뜯으려고 그런 거죠. 교통사고도 그러고 이런 것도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형사합의금을 주고 피해 보상을 해주고 미안합니다 사과하고 그래야지 넘어갈 수 있는 거죠. 6사람의 경찰관이 저를 고소했는데 이거 어떻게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날 통영경찰서에 있지 않았고 이런 사진이 조작됐고, 이게 조작된 사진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밝혔더니 이거